자, 안녕하세요. 태혁입니다. 오늘은 볼리베어 정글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심심해서 볼리베어 정글 하고 있는데 생각외로 좋더라고요. Jungling도 나름 준수하고 블루도 맛있게 먹어주고. 미드 어디 갔니? Bottom을 간다고? 아, 렙 몇인데 로밍을 가? 와, 2렙에 로밍을 간다고? 아, 장난 아닌데. 티모야? 내 생각에는 빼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넌 어떻게 생각하니? 아주 생각을 잘못한 아이구나. 에라이씨. <laughs> 말은 존나게 안 들어요 진짜 씨. 아, 늑대 맛있고. 에? 아이고? 야야, 아니 뭐 왜 이렇게 자주 오냐 로밍. 와, 환장하겠네. 아, 투표 와서 다행이다 진짜. 아, 블루 맛있고. 죽지마. 죽으면 안돼. <laughs> 야, 저걸 당겨가네 씨. 오, 그래도 나쁘지 않았어. 아, 잠깐만. 아, 씨, Q 없는데. 잡아라 빨리. 아! <laughs> 아, 저거 못, 아, 어. 둘 다 죽었네? 아이고야, 쓰레쉬야. 아이고야. 내꺼, 내꺼, 내꺼. 응? 게이득? 그래도 이 타이밍에 딱 용 한번 먹어주고 오브젝트를 최대한 챙겨줘야 해. 아, 잠깐만. 씨. 들켰네. 강타 없는데. 오케이. 나쁘지 않았어. 좋았어. 보드 올라오면 다 잡겠는데? 아니다. 튀자. 늑대도 맛있게 먹어주고. 아, 또 간다, 또 간다. 아우솔. 아니, 봇은 학습 능력이 없나? 왜 계속 당하는 거야 진짜. 아, 아이고야. 탑도.
열심히 오브젝트라도 먹자. 아이고. <laughs> 씨발. 아이고야. 다 터진다, 다 터져. 잘 있어. 야, 또, 와. 아이고. 세 명이 합쳐서 14대. 와, 버그인가 진짜. 씨. 오. <laughs> 와, 좋았어, 좋았어. 와. 게이득? 잘못하면 조지겠는데? 어이구. 빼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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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야지. 쭉쭉 빼야지. <laughs> 와, 지렸다. <laughs> 아, 진짜 웃겨서, 씨. 아니, <laughs> 여기서 왜 내가 딸려가냐고. 아, 오케이. 4대 5인데 안 싸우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아이고야, 아이고. 아주 보스는 뭐 그냥 계속 죽는구나 진짜. <laughs> 야, 불크 잘 끈다고 해야 하나? 우리가 잘 끌린다 해야 하나? 아, 어이구, 씨. 티모 끌리는 줄 알았네. 저거 뭐고. 아, 진짜. 진짜 나가서 바로 리프트 한다 진짜. 진짜 저거는 리프트 해야 한다 진짜. 아, 베인아 뭐하니. 미드 간다, 미드 간다. 빨리빨리 준비해라, 준비해라. 이거 끊고 시작하겠는데? 아, 나이스, 좋아요. 오씨, 잠깐만, 잠깐만. 코그모 딜 겁나 아파 진짜. 너무 잘 컸어.
오, 뭐 한 건 보여주나? 오! <laughs> 와, 웬일이고, 와. 아이고야. 바로 끌리네. 오, 저걸 사네? 아, 나이스. 바론까지 챙겨주고. 야, 나 강타 없다. 야, 나 말했다. 제발. 아, nice, nice, nice. 아, 저 아웃솔 진짜, 씨. 오, 골카 나이스. 역시 볼베는 궁 쓸 때 그 짜릿함. 와, 뛸 때 희열감이 느껴진다랄까? 이게 궁뽕이 장난이 아니야. 아이고야. 다 잡는다 이거. 다 잡을 각이다 이거. 진짜로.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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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아, 진짜 이 맛에 볼리베어 하지 진짜. 지렸다. 와, 여기서 바론을 쨘다고? 아, 이거 뺏기면 위험한데. 내가 뺏는다. 이건 내가 뺏는다 무조건. 아씨, 리신씨. 오케이, nice nice nice. 아, 됐다. 편안. 난 할 거 다 했다. 어, 좋아 좋아 좋아. 다 잡아야지, 다 잡아야지. 아, 투표 나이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